안녕하세요. 집 찾으시죠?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신현사리에 방문했습니다. 차 안 막히기로 유명하죠? 아, 여기는 총 십칠 세대 진행되는 단지인데요. 대지 구십 평, 전용 칠십구 평, 철근 콘크리트, 계획관리, 건폐율 사십 퍼센트입니다. 총 일, 이, 삼 층 옥상으로 진행되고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진행이 되는 그런 매물입니다. 도보 삼 분에서 팔 분에 광역버스와 일반 버스 정류장 준비되어 있고요. 물론 강남역, 사당역 나가는 버스입니다. 자차 십 분에 분당까지 진입할 수 있고요. 초등학교 팔백 미터, 중학교 일 점 이 킬로미터, 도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입니다. 가격은 십억 오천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비가 좀 잘 안 돼 있어요. 예, 좀 지저분한데 지금 양쪽으로 해서 준공이 떨어진 집들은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제 손가락으로 보시면 이렇게 진입을 해서 일방통행길로 해서요. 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돌아 나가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편도로 왔다 갔다 하는 길이 아니라 단지 내 도로가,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방금 들어와서 일방통행으로 진행하고요. 지금 세 열로, 어, 지금 단지는 처음 보시는 한 열, 그다음에 이 부분에 이제 두 열이 이제 또 형성이 되고요. 지금 보이시는 왼쪽 부분이 삼 열로 해서, 어, 단지가 형성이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벙커 주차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벙커 주차장은 오버헤드로 진행이 됐고, 그래서 굉장히 길게 진행이 됐고요. 어, 여기 저 독특한 공간이 있습니다. 왼쪽 공간에 처음 이제 공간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보일러실, 보일러실도 굉장히 넓게 진행을 했어요. 이런 컨셉으로 해서 진행을 했고, 예, 천장고도 괜찮게, 예, 시공을 했고요. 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또 하나의 공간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하 창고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벙커 주차장에 부속되어 있는 창고 공간인데, 요 밑에도 지금 공간이 이렇게 숨어져 있어요. 계단 밑 공간도 지금 분리가 된 상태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여기도 엄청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앞거는 이렇게 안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이렇게 좀 미로 같은 길을 딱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큰 공간이 자리 잡아 있어요. 아, 여기는 지금 스크린 골프장 시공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천장고도 굉장히 높게 나오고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하다못해 뭐 그 집에서 하는 사무실 같은 경우 그렇게 만드셔도 좋을 것 같고, 자, 들어가기 전에 외벽은 라임스톤과 대리석 타일로 해서 중간중간 포인트 줘서 시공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 일 층, 이 층, 삼, 이제 다락 공간이 있고 다락 발코니 테라스 부분이 있고요. 요 앞에 또 그러니까 벙커 위에 있는 일 층 공간에 잔디마당 공간이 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천석 계단으로 시공 잘했고요. 어, 계단 등도 잘 포인트 잘 잡아서 시공해 놨고, 어, 계단 폭도 굉장히 넓게 시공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여기에 잔디마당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펜스 시공이 들어갈 것 같고요. 조경은 현재 나무 두 그루 좀 심어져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더, 예, 신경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자, 리얼 잔디 공간이 준비가 딱 돼 있고, 여기서 비치게 된다면, 자, 요런, 요런 컨셉으로 예, 왼쪽 부분. 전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은 사 단으로 해서 상하부장이 분리되게 시공을 했고요. 띄운 구조 잘 시공해 놨는데 조금 색다른 게 이 상하부장의 핸들을 이 가죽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놨어요. 요런, 요런 부분은 조금 사실 내구성이 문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련히 알아서 잘 하셨겠죠. 예, 그래서 전실 공간도 시원하고 넓게 잘 만들어 놓은 모습, 그 다음에 중문은 삼연동으로 해서 키 큰 유리로 해서 아주 예, 개방감 좋게 슬라이딩으로 시공해 놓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자마자 안방 공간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본의 아니게 일 층의 안방이 제대로 풀세팅된 집들을 많이 찍는데요. 이런 컨셉으로 해서 진행이 됐고, 천장고도 넉넉하고요. 간접 조명과 직부 등으로 해서 고급스럽게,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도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침대 월도 예, 위에 픽스창 뚫어놔서 예, 산뜻하게 시공해 놓은 모습, 엘지 하우시스 제품의 예, 이중 창호 시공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침대에서 누우셨을 때 양쪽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왼쪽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포켓 도어로 진행이 됐고요. 이게 드레스룸 공간 시스템 행거가 시공되어 있는 방입니다. 자, 그래서 옷 수납량 넉넉할 것 같고요. 견고하게 잘 시공된 시스템 행거 공간입니다. 반대편 슬라이딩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제 부부 욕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세면대, 그 다음에 선반, 비데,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을 거울을 전체적으로 시공을 해서 조금 더 넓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나오는 부부 욕실 공간입니다. 블라인드 처리되어 있는 그 환기창과 채광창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보시면 습식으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왼쪽 공간은 일 층 공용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욕실 공간이 굉장히 블랙톤으로 해서 고급진 느낌 많이 나게 시공해 놨네요. 거울 부분은 방금 보셨던 안방 욕실과 동일한 컨셉을 진행했고요. 벽체도 동일한 컨셉, 지금 언더볼도, 그러니까 세면대도 잘 시공되어 있고 비데, 그 다음에 샤워 공간은 이 안쪽에 하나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또 하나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역시나 블랙 포인트를 줘서 예, 굉장히 그 다크한 분위기가 나긴 하지만 예, 격조 있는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많이 뽑아낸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공용욕실 공간을 굉장히 크게 예, 사이즈 좋게 만들어 놨네요. 오른쪽 부분은 일 층 다용도 공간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놓는 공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역시나 수전 준비되어 있고 환기창과 채광창 잘 시공되어 있고요. 예, 습식으로 해서 예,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육 인 식탁 시공되어 있고요. 식탁 등 아주 심플한데 예, 재미있는 걸로 해서 예, 라인 등에 있는 조명을 갖다가 빼서 바로 붙인 거 가지고 이렇게 시공을 해놨고, 상부장은 화이트, 밑에 부분은 또 다른 패턴의 어떤 색감을 넣어서 어, 색감 배열을 굉장히 잘한 것 같고, 흡사 디자이너가 예, 협업을 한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을 갖게끔 하는 주방 공간입니다.
지금 주방 환기창은 센터 부분에 잘 시공되어 있고 싱크볼도 와이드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여기도 아까 그 전실 부분의 수납 공간이랑 동일하게 핸들을 가죽으로 해서 시공을 했는데요. 싱크볼 구간의 저 가죽 핸들은 조금 물이 튀면 가죽과 물은 또 쥐약이잖아요. 그 부분은 조금 보완이 돼야 될 것 같은 생각도 예, 살짝 들기도 합니다. 자, 주방 가전 한번 볼까요? 삼성 제품으로 해서 예, 하이라이트 인덕션 시공되어 있고요. 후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에 바로 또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공간 충분한 것 같고요. 밥통 트레이랑 왼쪽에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놓을 수 있는 공간, 상부장 부분 위에 부분도 띄운 구조로 시공해서 간단한 적채물들 좀 이렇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고, 조명도 라인 조명으로 예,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강마루로 해서 시공이 됐고요. 자, 이런 컨셉으로 다이닝 공간과 주방 공간 확인하셨습니다. 자, 벽체는 도장 상태로 진행했고요. 월 패드 시공 잘 되어 있고, 예, 거실 공간 한번 볼게요. 거실은 브라운 톤의 패널로 해서 조금 더 따뜻하고 내추럴한 느낌 많이 드는데요. 천장 등박스 시공도 꼼꼼하게 조명 잘 시공한 것 같고요. 라인 조명 블랙 포인트를 줘서 라인 조명도 감각 있게 시공 잘 해놓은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 보이고 있고요. 소파월 공간은 요 기역자 공간으로 해서 진행이 됐습니다. 왼쪽 부분에 티비 놓을 수 있는 아트월 공간이 진행이 됐고요. 소파에 앉으셨을 때 바로 이렇게 잔디마당 공간, 제가 아까 초반에 들어올 때 예, 전실에서 초입 부분에 있던 잔디마당 공간으로 예, 이 창호가 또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세대는 이제 중간 부분에 건물이 들어가면 조금 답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개방감 좋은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층 공간 올라가기 전에 보시면 계단부 보여주고 있고요. 예, 도장과 지금 그 원목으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했고 핸드레일도 꼼꼼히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요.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의 도장 상태로 인해서 고급스러운 느낌. 중간에 또 픽스창도, 세로 픽스창도 이 숲새가 보이는 방향으로 해서 잘 시공해 놓은 것 같습니다. 좀 독특한 거는 여기 보시면 계단 초입 부분에 이거 저거 같지 않아요? 예전에 그 다디미돌? 예, 빨래 같은 거 방망이로 이렇게 쳐, 치던 예, 포천석 같은 느낌인데 리얼 돌이에요. 석재로 해서 진행을 했고 그 다디미돌 같은 부분이 초입 부분에 이렇게 낮아 있는 게 좀 신기하네요. 이 층 공간도 바닥 패턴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넓고요. 아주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역시나 이 층 거실 공간에서 삼 단으로 해서 숲세권을 바라보시는 창호, 블라인드 처리되어 있고 잘 시공되어 있고, 오른쪽 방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방이 지금 이 층에는 세 군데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오, 이 층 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무려 칠 단으로 해서 빌트인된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 색감도 마음에 듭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굉장히 크고 와이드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요. 창호도 양쪽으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 한쪽 창호는 단지 내 도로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한쪽 도로는 신현사리의 전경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뚫어져 있고요. 발코니 테라스 공간까지 예, 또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view는 이런 컨셉으로. 이 층 공용욕실입니다. 일 층 공용욕실은 좀 어두운 톤, 다크 톤으로, 블랙 톤으로 해서 진행했는데 여기 그레이 톤으로 해서 진행을 했고요. 예, 대형 욕조 준비되어 있고 일 층과 동일한 컨셉의 세면대, 비데, 그 다음에 층고도 시원하게 잘 만들어 놨고 환기창가, 수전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를 따라가게 되면 방이 두 군데가 또 진행이 되어 있는데요. 왼쪽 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녀분들 예, 쓰시면 좋을 것 같은 방으로 시공되어 있고, 예, 벽지 시공되어 있고요. 창호는 예, 숲을 바라보는 창호로 예, 깔끔하게 잘 시공되어 있고, 나머지 천장이나 시스템 에어컨 그런 것들은 동일한 타입으로 예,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층 마지막 방입니다. 처음 보셨던 방이랑 동일한 컨셉으로 진행이 됐는데 사실 그 외부 쪽 아까 봤을 때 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근데 어우, 실내는 좀 또 알차네. 방 큼직하게 진행이 됐고요. 픽스 창부터 시작해서 무려 칠 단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오, 팔 단입니다. 팔 단으로 해서 빌트인 수납장 시공되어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예, 동일한 컨셉으로 동일한 방향으로 진행된 창호도 시공 잘 되어 있고, 와, 이 방도 굉장히 큰 방으로 어, 고민하시겠는데 여기 입주하신 분들이요, 어느 쪽 방을 안방으로 할 건지 고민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대편과 지금 제가 있는 곳, 어, 굉장히 큰 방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락공간 올라왔는데 여기에도 방이 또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허투루 만든 방이 아니라 이 박공지붕의 층고를 잘 조절해서 성인들이 숙이지 않고 걸어다닐 수 있게끔 아주 그 완급 조절을 굉장히 잘한, 예, 다락방인데요. 오른쪽 부분에 또 수납 공간 실용적으로 잘 시공해 놓은 모습 보여주고, 가운데 부분은 픽스창, 왼쪽 부분에 또 와이드한, 예, 삼면으로 열릴 수 있는 창호도 시공해 놓고 블라인드 처리까지 해놨습니다. 보이는 view는 예, 신현사리 view가 보이고요. 지금 뭐 전기부터 시작해서 예, 겨울에 따뜻하게 많은 시간 보낼 수 있게 아주 아늑한 분위기로 다락방 만들어 놓은 모습도 확인됐습니다. 방금 보셨던 왼쪽의 방, 그 다음에 제가 이 층에서 올라왔던 계단부, 굉장히 재미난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루프탑 공간인데, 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데크 처리되어 있고요. 자, 여기까지는 일반적으로 그냥, 예, 그냥 일반적인 어떤 옥상 테라스 공간인데, 제가 아까 재미난 공간이 뭐냐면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잔디마당 공간이 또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 파라솔이나 어닝은 지지대가 없어서 안 될 것 같고, 파고라나 파라솔 같은 거 올려놓으시면 하다못해 아이들 있는 집은 소형 그 미니 수영장 같은 거 갖다 놓으셔도 될, 될 것 같고, 겨울 같은 경우는 또 화덕 하나 걸어놓고 고기 구우셔도 굉장히 좋을 장소. 관리의 편리성을 위해서 반은 또 합성 데크 처리를 했고, 경계석까지 다 시공을 했고요. 오른쪽엔 또 이렇게 조경 공간도 세심하게 준비를 해놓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역시나 수전도 준비되어 있고 조명도 시공이 될 것 같고요. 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 위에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돌출되는 조명 걸어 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아, 이 잔디마당 공간 아주 재밌으면서, 예, 어, 하다못해 이게 흙을 밟을 수 있다는 게 훨씬 좋잖아요. 예, 굳이 밖에 나가지 않으셔도, 아, 이런 느낌. 아, 또 여기에도 적용을 이렇게 해놨네, 이쁘게. 예, 이런 컨셉으로 벽돌로 경계석 심어 놓고요. 자, 신현사리. 예, 그 다음에 요 부분이 바로 요 산을 넘으면 바로 그 분당이에요. 예, 그래서 예, 분당권의 핵심, 예, 신현사리의 매물이 또 하나 이렇게 오픈이 됐고, 자, 여기서 이제 단지 안에서 걸어 내려가시면 삼 분 만에 서현으로 가는 버스 타실 수 있는 교통망도 아주 잘 갖춰진 그런 매물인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 본의 아니게 신현사리에 매물이 많이 나오는데요. 예, 그동안 좀 잠재적으로 이렇게 묶여 있었던 땅이 여러 어떤 시국으로 인해서 슬슬 풀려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큰 물량은 나오지 않으니까 영상도 보시면 좀 서두르시는 게, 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예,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예, 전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탁하겠습니다. 혼자 찾는 집 걱정 싹. 집 찾으시죠? 오팀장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